진정한 복수의 비밀, 조선 최고의 권력자 한명회에게서 배운다. 분노로 움직이는 자는 패배한다. 끝까지 살아남는 자만이 복수할 수 있다. 일. 복수는 서두르지 마라. 시간은 가장 강력한 무기다. 이. 화가 날 때 행동하지 마라. 참는 자가 결국 승리한다. 삼. 적을 공개적으로 공격하지 마라. 뒤에서 준비하는 것이 안전하다. 사. 복수는 은밀하게, 그러나 확실히 이루어져야 한다. 은밀하게 준비해야 성공 확률이 높다. 오. 분노에 이끌린 복수는 자신을 파괴한다. 감정에 휘둘리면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국 자신을 해친다. 육. 진정한 복수는 살아남는 힘에서 나온다. 살아남아 기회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가장 확실한 복수다. 칠. 상대의 실수를 기다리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복수다. 상대가 스스로 무너질 때까지 참는 것이 전략적이다. 팔. 욕심과 감정에 휘둘리면 복수도 실패한다. 계획 없는 감정 폭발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 구. 적을 바로 죽이지 않아도 그들의 계획을 무너뜨리면 충분하다. 상대를 직접 공격하지 않아도 전략적으로 무너뜨리는 것이 더 강력하다. 십. 끝까지 참고 때가 되면 절제된 행동으로 복수하라. 서두르지 않고 침착하게 움직여야 진정한 승리를 얻는다. 분노가 아닌 전략으로 복수하라. 살아남는 자가 마지막 승리자다. 복수는 감정이 아니라 살아남는 지혜에서 시작된다. 오늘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